쇼츠로 보는 한국사 몰아보기.
옛날 하늘을 다스리는 신 환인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그의 아들 환웅이 인간 세상을 다스리고 싶다고 말했죠. 환인은 아들의 뜻을 받아들여 그를 태백산 신단수 아래로 내려보냈습니다. 환웅은 바람, 비, 구름을 다스리는 신들과 함께 인간 세상을 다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호랑이와 곰이 찾아와 사람이 되고 싶다고 했습니다. 환웅은 쑥과 마늘만 먹으며 100일 동안 햇빛을 피하라고 했죠. 하지만 호랑이는 결국 참지 못하고 뛰쳐나가 버렸습니다. 반면 곰은 끝까지 참고 여인이 되었습니다. 그녀가 바로 웅녀였습니다. 하지만 웅녀는 외로웠습니다. 하늘에 계신 신이시여, 저에게 아이를 주세요. 그 소원을 들은 환웅은 웅녀와 혼인했고 그렇게 태어난 아이가 바로 단군왕검이었습니다. 단군 왕검은 고조선을 세우며 우리 민족의 첫 나라를 만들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단군 신화. 만약 여러분이 호랑이와 곰이었다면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쇼츠로 보는 한국사. 고조선 팔조법. 옛날 옛적 고조선에는 특별한 법이 있었습니다. 그 이름은 바로 팔조법. 하지만 지금은 단 3개 조항만 전해지고 있죠. 첫 번째, 사람을 죽인 자는 죽인다. 지금과 같은 사형제도. 하지만 당시에는 노비로 삼을 수도 있었다고 해요. 두 번째, 남에게 상처를 입히면 곡식으로 보상하라. 지금의 손해배상제도와 비슷하죠. 세 번째, 도둑질한 자는 종으로 삼되 용서받으려면 50만 전을 바쳐라. 하지만 50만 전은 엄청난 액수였고 대부분 종이 됐다고 합니다. 흥미로운 점은 팔조법이 엄격했지만 나라가 망할 때쯤엔 60여 조항으로 늘어났다는 것. 이게 무슨 뜻일까요? 법이 많아진다는 건 나라가 혼란스러웠다는 증거. 결국 고조선은 점점 무너지고 말았죠. 법이 나라를 지키기도 하지만 사회가 불안하면 법이 늘어나는 것, 재미있지 않나요? 이것이 바로 고조선 팔조법 이야기. 여러분이 만약 고조선 시대에 살았다면 어떤 법을 만들고 싶나요?
굴러온 돌이 박힌 돌 뺀다. 쇼츠로 보는 한국사. 위만 조선의 등장과 멸망. 2000년 전 고조선의 한 이방인이 나타납니다. 그의 이름은 바로 위만. 원래 중국 연나라 사람이었던 위만은 한나라의 정복전쟁을 피해 부하 1000명을 이끌고 고조선으로 망명했어요. 그런데 고조선 왕이었던 준왕이 그를 받아줬다가 큰일이 일어납니다. 위만이 세력을 키워 쿠데타를 일으켜 왕이 되어버린 것이죠. 고조선은 위만조선이 되었고 위만은 고조선을 철저한 군사국가로 바꿔버렸죠. 위만조선은 중국, 한반도, 일본을 연결하는 무역의 중심지가 되었고 한나라와 맞먹을 정도로 강력한 나라로 성장했습니다. 하지만 이 번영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고조선이 한나라의 무역을 방해하자 한 무제가 5만 명의 대군으로 고조선을 공격했던 것이죠.
위만 조선은 1년 넘게 버텼지만 결국 기원전 108년 왕이 항복하며 고조선은 멸망하고 맙니다. 위만 조선의 멸망 이후 고조선 땅에는 한나라의 사군이 세워졌고 한반도의 역사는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방인이 세우고 대제국과 맞섰던 위만 조선. 여러분이라면 망명을 받아줄까요? 아니면 경계할까요?
고조선이 멸망한 뒤 한반도에는 새로운 질서가 필요했습니다. 그 결과 수많은 부족들이 모여 삼한을 형성하게 되죠. 쇼츠로 보는 한국사. 삼한의 형성. 삼한은 마한, 진한, 변한으로 나뉘었는데 각 지역마다 특징이 달랐습니다. 마한은 가장 큰 지역으로 54개의 부족 국가가 있었고 그중 일부는 훗날 백제의 뿌리가 됩니다. 진한은 12개의 부족이 모여 살며 제사를 중요하게 여겼고 신라로 발전하게 되죠. 변한 역시 12개 부족으로 이루어졌으며 철이 풍부해 무기를 만들어 중국, 일본과도 무역을 했습니다. 여기서 가야가 탄생하죠. 삼한은 시간이 흐르며 백제, 신라, 가야로 발전했고 한반도 역사의 중요한 시작점이 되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삼한시대에 살았다면 어느 지역을 선택하시겠나요?
활 한번 쏴볼까?
화살 7개가 모두 명중. 이 전설적인 영웅이 바로 고구려를 세운 주몽입니다. 그는 왜 자신이 살던 나라를 떠나 새로운 나라를 건국해야만 했을까요? 쇼츠로 보는 한국사. 주몽의 고구려 건국. 주몽은 부여의 왕자였지만 정통 왕족이 아니었어요. 그는 어머니 유화와 아버지 해모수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왕위를 노리던 주몽의 형제이자 부여의 왕자인 대소는 그를 눈엣가시로 여기고 주몽을 제거하려고 합니다.
주몽을 당장 잡아라.
결국 주몽은 도망칠 수밖에 없었죠. 주몽과 부하들은 부여군대의 추격을 받으며 남쪽으로 도망을 갔지만 거대한 강이 그들을 막아섭니다. 뒤에서는 부여군이 빠르게 추격해오는 상황. 그때 주몽이 하늘을 향해 외쳤습니다.
나는 하늘의 아들이요 물의 신의 외손이다. 나를 돕고자 하면 길을 열어라.
순간 강물 속에서 수많은 물고기와 거북이들이 떠올라 그들 위에 자연스럽게 다리가 만들어집니다. 주몽과 그의 부하들은 그 위를 밟고 무사히 강을 건너고 부여군이 건너려는 순간 물살이 거세지며 다리가 사라지고 부여군은 강물로 빠지게 됩니다. 강을 건너 마침내 도착한 곳, 압록강 유역. 그곳에서 주몽은 새로운 나라를 세웠고 그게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고구려입니다. 새로 탄생한 고구려는 어떻게 동아시아의 강대국이 되었을까요?
형, 여기서 우리나라를 세우자.
하지만 형 비류는 고개를 저으며 떠나버립니다. 몇 년 후 두 형제의 운명은 완전히 달라지고 마는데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진 걸까요? 쇼츠로 보는 한국사. 백제의 탄생. 온조와 비류는 고구려 시조 주몽의 아들입니다. 하지만 왕위 계승에서 밀려나 남쪽으로 내려오게 되었죠. 온조는 한강 유역의 비옥한 땅을 보고 정착하기로 결정합니다.
딱이야.
하지만 형 비류는
더 좋은 곳을 찾을 거야.
라며 떠납니다. 비류가 선택한 곳은 습지와 늪이 많은 땅 미추홀. 그곳에서의 삶은 생각보다 더욱 힘들었습니다. 온조는 한강 유역에서 나라를 세우고 농사가 잘 되어 사람들이 점점 모여들며 번성합니다. 하지만 비류가 정착한 미추홀은 땅이 척박하고 물이 부족해 백성들은 점점 고통받기 시작했죠. 결국 비류의 나라는 점점 쇠퇴하고 맙니다.
비류의 백성들은 온조를 찾아왔고 온조는 그들을 받아들여 나라 이름을 백제라고 정합니다. 그렇게 한반도의 강국 백제가 탄생했지만 과연 이 나라는 영원할 수 있을까요? 고구려, 신라, 그리고 강력한 외세. 백제는 끊임없는 전쟁 속에서 살아남아야만 했습니다. 과연 백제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하늘에서 내려온 말. 그리고 그 앞에 나타난 거대한 알. 천년 역사의 시작. 쇼츠로 보는 한국사. 신라의 탄생. 옛날 경주 땅에는 6개의 부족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그들을 이끌어줄 새로운 지도자를 찾고 있었죠. 어느 날 하늘에서 말 한 마리가 내려오고 그 아래에 신비로운 알이 나타났습니다. 알이 갈라지자 눈부신 빛과 함께 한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그 아이가 바로 박혁거세. 그런데 이 아이는 특별했습니다. 밥을 먹지 않아도 건강했고 말을 타면 바람처럼 빨랐죠. 아이의 운명을 직감한 여섯 부족장은 이 아이를 왕으로 모시기로 결정했고 박혁거세가 13살이 되던 해에 나라를 세웁니다. 그 나라가 바로 신라. 이렇게 시작된 신라는 이후로도 천년을 이어가는 강국이 됩니다. 그리고 박혁거세는 신라의 첫 번째 왕이 되었죠. 그렇게 신라의 역사는 시작되었습니다.
알에서 태어난 것은 박혁거세만이 아니다. 쇼츠로 보는 한국사. 가야 연맹과 김수로왕. 옛날 지금의 김해 지역에 여섯 부족이 모여 살았어요. 그들은 그들의 왕을 찾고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구지봉에서 신비한 소리가 들렸어요.
하늘이 내린 왕을 맞이하라.
모두가 기도하며 왕을 기다렸는데 그때 하늘에서 6개의 황금빛 알이 내려왔어요. 얼마 후 알에서 아기들이 태어났고 그중 가장 먼저 깨어난 아이가 김수로였습니다. 김수로는 타고난 리더십과 강한 힘을 가졌고 여섯 부족은 그를 왕으로 모시기로 합니다. 김수로 왕은 철을 이용해 가야를 강력한 나라로 만들었습니다. 철을 무기로 만들어 주변국과 교류하며 한반도와 일본까지 영향을 미쳤습니다. 강력한 무역, 강철의 힘. 이것이 가야를 강하게 만든 비결이었죠. 그가 세운 가야는 수백 년 동안 남부 지역을 지배했습니다. 그러나 가야는 결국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과연 그 끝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18세 소년 왕이 즉위하자 주변 나라들이 긴장했다. 고구려를 최강국으로 만든 광개토대왕. 그는 왜 그렇게 빠르게 정복전쟁을 시작했을까요? 쇼츠로 보는 한국사. 광개토대왕의 정복활동. 본명 고담덕. 그는 18세에 왕이 되었지만 즉위 직후부터 위기가 닥쳤습니다. 첫 번째, 고구려 내부에서는 귀족 세력이 강해 왕권을 확립해야 했습니다. 즉위 초반부터 전쟁을 통해 왕권을 다지려 했죠. 두 번째, 그의 아버지 고국양왕이 갑자기 사망하면서 후연과 백제가 고구려를 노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광개토대왕은 즉위하자마자 후연을 공격해 요동을 탈환했고 이어서 거란을 토벌하며 서쪽 국경을 안정시켰습니다. 그리고 백제가 신라를 공격하자 광개토대왕은 5만 대군을 이끌고 백제를 급습하였습니다. 결국 백제는 패배하고 한강 이북을 내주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가장 극적인 업적은 바로 왜군 토벌. 왜군이 신라를 침략하자 광개토대왕은 군대를 보내 신라를 도와주었고 왜군 1만 명을 단숨에 섬멸했습니다. 이후 신라는 광개토대왕의 보호를 받으며 고구려에 조공을 바치는 관계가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광개토대왕은 후연을 다시 공격해 압록강을 넘어 요동만주 대부분을 차지했고 고구려는 이제 동아시아의 강자로 떠올랐습니다. 이 모든 전쟁을 10년도 안 되는 기간 동안 해냈다면 믿겨지시나요? 그래서 후대 사람들은 그를 광개토대왕, 즉 영토를 넓힌 위대한 왕이라 불렀습니다.
백제왕이 일본을 지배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쇼츠로 보는 한국사. 백제 근초고왕의 일본 교류. 4세기 백제 근초고왕은 한반도에서 강력한 세력을 구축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고구려와의 전쟁에서 새로운 카드를 꺼내들죠. 바로 당시 왜라고 불리던 일본이었습니다. 근초고왕은 일본의 철제 무기와 군사기술을 전수했고 일본 왕실에는 백제 출신 귀족과 학자들을 보내 강한 영향력을 행사했어요. 일본은 백제의 강력한 동맹국이 되었습니다. 백제와 일본이 손을 잡자 가장 불안해진 건 누구일까요? 바로 신라였습니다. 신라는 백제와 일본 연합군의 압박을 받기 시작했고 백제는 이를 이용해 한반도 남부의 주도권을 강화했습니다. 하지만 백제의 이 전략은 결국 독이 되고 맙니다. 일본과의 강한 유대는 신라가 당나라와 손잡는 계기가 되었고 결국 백제는 나당 연합군에 의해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일본과의 협력이 한때는 백제의 강력한 무기였지만 결국 한반도 패권을 결정짓는 중요한 변수가 되었습니다.